내 명의가 도용돼서 진짜 개통되고 그런 일이 있단 말이야? 나의 명의가 어딘가 도용되지 않는 예방법 3가지와 혹시라도 도용됐을 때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영상 놓치지 마세요. 내 명의가 도용돼서 진짜 개통되고 그런 일이 있단 말이야? 네, 있었습니다. 오늘은 실제사건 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제 주변에 있었던 실제 사건입니다. 여러분도 잘 듣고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A라는 한 고객님이 어느 핸드폰 매장에서 핸드폰을 구매했는데 6개월이 지난 후에 체납금 통지서가 날라왔어요. 본인 앞으로 핸드폰이 6대나 개통이 돼 있었고요. 6개월치 요금과 할부금이 하나도 납부되지 않은 상태에서 체납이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분이 소스라치게 놀라가지고 고객센터에 얼른 얼른 전화해서 알아보니까 6개월 전에 구매한 그 매장에서 글쎄 본인 명의로 핸드폰을 그렇게 개통해 놓은 겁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긴 한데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그분은 그 요금이며 할부금이며 그 수많은 변제금이 한 1,500만 원 정도 갑자기 떠안을 빚이 생긴 거죠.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습니까? A분은 다행히 그 사장님께서 해결을 해줬는데 글쎄 또 A분 말고도 동일한 수법으로 다른 분들한테 이런 일을 또 저질렀던 겁니다. 그 매장에 있던 직원분께서. 그 매장에서 일하던 직원분이 그렇게 다 일 벌리시고 도망가셨나 봐요. 우리도 남의 일이라고 생각만 하지 말고 여기에 따른 예방법 알아볼까요? 1번. 정말 믿을 분이 아니라면 신분증을 거기에 두고 오지 마세요. 우리 매장 고객님들 신분증 많이 놓고 가시는데. 2번. 내 명의의 핸드폰이 개통되면 내가 쓰고 있는 핸드폰, 내 명의여야 됩니다. 내가 쓰고 있는 핸드폰에 문자가 와요. 개통됐습니다. 뭐 이렇게요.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장문의 문자가 오면 그냥 쓱 보고 쓱 지나치잖아요. 뭐야 이거? 이렇게 하고 지나가잖아요. 그런 거 좀 조심하세요. 혹시라도 개통이 됐네 어쩌네 이런 식의 문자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핸드폰을 구매한 시점에서 혹시 조금 된 시점은 그런 거 조심하시면 좋아요. 만약에라도 그런 류의 문자가 왔을 때 바로 고객센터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그래도 조금은 오래 하신 사장님들 매장으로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분들 쉽게 그만둘 마음이 없으니까 무슨 일 생겼을 때 처리도 조금이라도 더 빠르고요. 혹여나, 정말 혹여나 무슨 일이 생겼는데 사장님들과 직원분들을 경찰서에 신고해서 잡았더라도 나 그냥 감옥 갈게 하시게 되시면 여러분 그 변제금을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 생기겠죠. 자, 이런 모든 일들이 생겼을 때 대응 방법은 어떻게 하냐? 1단계, 바로 고객센터에 명의도용 신고를 하세요. 2단계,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경찰서에 가서도 명의도용 신고를 하세요. 어찌됐건 그 매장의 직원분께서 벌이신 일이라고 하더라도 그 매장의 사장님께서 신경을 써주시고 책임을 져주시기 때문에 그래도 경찰서에도 신고하는 걸 추천합니다.